2026 병오년 돈운 열리는 사람의 특징 3가지. 2026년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는 돈이 오지 않습니다. 병오년은 다릅니다. 화면의 주사위를 두 번 누르시면 돈운 열리는 사람의 특징이 나옵니다. 첫째, 움직이는 사람. 말의 해는 이동, 변화, 도전하는 사람에게 기운이 열립니다. 이직, 부업, 배움, 확장 등 움직임이 곧 재물 신호입니다. 둘째, 정리된 환경을 가진 사람. 병오년, 불의 기운은 막힌 곳에서 폭발합니다. 집, 현관, 지갑이 정리되지 않으면 돈도 불안정해집니다. 비워야 불이 길해집니다. 셋째, 돈을 가볍게 말하지 않는 사람. 돈 없어, 이번 해도 힘들겠지. 이런 말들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. 흐름이 바뀐다. 기회가 온다. 돈이 들어온다. 병오년엔 말이 곧 돈의 방향입니다. 2026 병오년은 준비된 사람에게는 빠르게 열리고 멈춘 사람에게는 차갑게 닫히는 해입니다. 지금부터 준비하세요.